어.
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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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켰어.
그, 아니, 아, 진짜.
And latte, 엘라소베. 가자!
아니, 나는 무조건 스카시랑만 팀할 건데? 나 너네랑 팀 안 해.
어.
그래, 그럼 개발릴 듯.
그러니까
대박네.
아니, 이러네. 내가 어차피,
발라줄게.
기업밥이기 때문에.
아, 맞아, 맞아.
와, 진짜 맞더라.
스캇은 진짜, 어, 자기, 아니, 자기, 아니, 아니, 스캇은 조금만, 어, 열심히 하자.
오, 씨, what the fuck!
아니, 뭐야. 아니, 선 넘네?
아, 아이고.
아니, 에바야.
팀차이!
<laughs>
아니, 이겨도 팀차이라고 그러잖아, 쟤네. 정신병 있잖아.
Easy, easy.
아이, 뭐야!
야, 야, 부셔!
그러네. 어쩐다, 어쩐다,
아이, 버러지, 버러지.
없애버려!
아이, 아, 버러지.
야, 100, 100, 100, 100, 이겨, 잡았어.
야야, 야야야야.
<laughs>
제가, 아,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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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아, 아파.
아,
어,
그렇지!
진짜.
어, 아니, 너무해.
이지한데? 아, 스캇 영줄 뭐야? 아, 버러지 새끼. 아, 예.
아니, 스카, 아니,
네, 아, 저거, 저거, 저거! 충분히 논란이 될 만한!
아니, 스카가 왜 연길이야.
야, 김서준 이거 영상 올리면은
너 논란, 내가 너 논란시킬 거야. 이나이!
영킬은 어쩔 수 없이 실력 차이기 때문에.
아, 그건 맞긴 한데.
아니, 여친이 열심히 이렇게 나가서 싸우는데 넌 구석에 박혔어.
아, 우리 팀 잘한다! 니 씨, 뭐야, 킬 다 뺏어.
어. 50, 50, 50, 50.
다시 돼.
야, 100! 야, 100, 100, 100.
나이스.
나이스!
아이고.
아, 이겼다, 이번 판!
붐! Oh shit!
아니, 복찬이 악마 빙의하지 말라고!
자기야, 자기야, 할 수 있어. 자기야, 할 수 있어. 자기야,
아이, 좀.
아, 저기서 계속 정신 공격해.
나이스. 아, 진짜 잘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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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잘해가 아니라. 아니, 아, 뭔, 꾀하네.
<laughs> 야, 야, 저기 누가 채팅쳤는데 나이샤 때문에 안 보인다.
꾀하네. 일단 뭐 정상의, 뭐 평균만큼은 해.
50, 50, 50, 50, 50, 50, 50, 50.
아, 잡았어. 두 명
아!
아니, 에바야.
잡았어.
어, 팀차이,
아, 이지한데? 이지한데? 아,
아.
팀차이, 팀차이.
네, 팀 차이 맞는 듯, 팀 차이 맞는 듯.
때문에.
별거 없는 듯.
아, 역전,
그니까.
아, 그, 아니, 아니,
역전, 역전, 역전.
해봐.
역전해버리자, 우리. 우리 역전해버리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아, 막 잘랐어.
아, 에바야.
딸피. 야, 개피, 개피, 개피. 한 20, 10?
어, 설마? 설마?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못해, 이거.
나이스.
어, 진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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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스컷.
<laughs> 야.